사건 투표 좀 보여주세요 그러시는데, 투표는요, 깔끔하게 보자면, 자, 사쿠라 팬들 나이 구분층을 대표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팬들 나이 구분층을 대표를 보게 된다면 투표 결과에서, 자, 10대 남자가 583명이고요. 자, 그럼 20대 남자가 275명입니다. 자, 그리고 30대 남자가 52명이고요. 자, 네. 네. 10대 여자가, 네, 51명. 자, 20대 여자가, 예, 48명. 자, 30대 여자가, 자, 2명. 자, 트랜스젠더는, 네, 뭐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읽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부정을 타기 때문에 제가 워낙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자주 생각을 해줘야만 그런 거기 때문에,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가지면서, 많은 부탁을 가지면서, 많은 개혁과 많은 실행과 많은, 네, 닥치고 하겠습니다. 네, 분명 제 귀에 누군가, 야, 이 새끼 말 존나 말어! 이렇게, 네, 이게 들렸어요. 알겠어요. 게임만 쳐 할게. 미안해요. 미안하다. 어? 미안합니다. 자, 곧바로 가죠. 현재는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아야, 미안해. 아, 미안해. OST. 아, 미안합니다. 잘못 나왔어요.